대도님, 대도님, 대도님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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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지금 나에게 오늘의 디저트 영감을 줄 음악을 듣고 있으니까 방해하지 말라고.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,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. 바나나? 바나나. 그렇다면 오늘의 디저트는 바나나, 오레오 바나나 푸딩. <laughs> 근데 대도가 누구야? 내 이름은 요한, 요한 리베르토. 구독 아직도 안 눌렀나? 자, 그럼 시작해볼까? 오늘 간단하지만 무척 맛있는 고급스러운 푸딩을 만들어 줄 거야. 이 푸딩은 매그놀리아 같은 데서도 흔히 볼 수 있는 푸딩인데 우리식으로 한번 맛있게 변형시켜 보자고. 자, 첫 번째 이 푸딩을 꺼낸다. 와, 이 생생하게 살아있는 이 푸딩. 푸딩이 춤추는 걸 본 적이 있나? 춤춰라, 오돌이! 이렇게 생생한 푸딩을 볼에다가 과격하게 담아 적절하게 으깨준다. 내가 푸딩을 좋아하는 관계로 세 개를 넣겠어. 오케이. 여기다가 오레오 가루를 섞어줄 거야. 진리의 오레오. 우유에 찍어 먹으면 맛이 두 배지. 하지만 푸딩에 섞어 먹는다면 어떨까? 많은 인간들이 이 흰색 크림을 좋아하지. 하지만 난 흰색 크림을 쓰지 않을 거야. 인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행동, 흰색 크림을 가차없이 버려줄 거야. <laughs> 검은색만. 이런 지퍼백을 하나 준비해서 이걸 넣어주고 이건 버려주지. 어때? 잔인한가? <laughs>
저희 촬영 다시 들어갈게요.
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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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게. 어, 가자, 가자. 그럼 준비된 거를 만들어 보자고. 지퍼백을 잘 잠가준 다음 밀대봉으로 밀어줄 거야. <laughs> 지지겨주지. 달콤대도 이걸 그대로 투하해준다.
하얀색 크림 부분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달지도 않고 적당히 식감은 사는 쿠앵크 느낌이 나지. 다음 단계는 바나나야. 두 개. 아, 위쪽 걸 뜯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난 아래쪽 걸 뜯으려고 했어. 세 개. <laughs> 난 특별히 오늘 세 개를 쓰겠어. 바나나를 많이 좋아해. 내 여동생이 원숭이띠라 바나나를 무척 좋아해. 일단 끄트머리는 버려주지. 내 윗속으로 버려줄 거야. 바나나가 무척 연약하니까 조심해서 꼬다리는 먹자. 음. 자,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끝났어. 쌓기만 하면 돼. 인간의 욕망을 쌓듯 푸딩을 쌓아주지. 달콤대도. 먼저 아까 만든 푸딩, 바나나, 그리고 날 위해 이든이 직접 손으로 만든 수제 생크림. 류크, 류크! 단추야. 단추야? 어, 류크! 이든을 잘 감시하고 있었지? 확실히 해. 널 믿고선 감시역으로 보냈으니까 언제나 눈을 떼지 말고 감시하라고. <laughs> 자, 드디어 비밀의 통을 개봉할 시간이구만. 요런 통 다이소 같은 곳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어. 이곳에다가 이 계란 과자를 쌓아주는 거야. 자, 요런 식으로. 거기다가 이든이 직접 손으로 만든 수제 생크림을 얹어주는 거지. 조심스럽게. 어디 한번. 음, 아주 맛있어. 이든의 손맛이 제법인걸. <laughs> 안 들킬 겁니다. <laughs> 자, 그 다음 이 위에 바나나를 넣어줄 거야. 손으로 집으면 위생 상태가 좋지 못하니까 위생도 생각할 겸 지문도 남지 않는 비닐로 장갑을 애용하라고. 하나 정도만 더 넣으면 되겠구만. 아주 좋아. 이 위에다가 이것을 뿌려주는 거지. 아름답게. 좋았어. 여기다가 계란 과자를 한 단 더 쌓아볼까?
살짝 조심조심 넘치지 않게 톡톡톡. 이대로 먹어도 맛있지만 냉장고에 한두 시간 놔뒀다가 먹어도 아주 별미일 거라고. 보통 바나나 푸딩하면 하얀색이나 노란색을 생각하겠지만 난 특별하게도 검정색 바나나 푸딩을 만들어 봤어. 바로 인간의 검은 마음을 표현한 작품이지. 하지만 늘 검진 않고 군데군데 선한 마음도 표현돼 있어. 어떤가? 나의 통찰력이. 와와와와. 나 요한 리베르톨 봤다면 구독 정도는 눌러줘야지. 완벽해. 생크림을 좀 더 얹어주고 바나나와 오레오 하나를 얹고 또 귀여운 팬더 한 마리를 좀 얹어봤어. 한번 시식해보자고. 과연 어떤 맛일지. 음, 어, 음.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더 덜 달고 담백하면서 고소한 풍미가 나면서도 달달한 맛이 온몸을 감싸는 게 무척이나 기분이 좋은 맛이야. 부드러운 푸딩을 먹으면서도 생크림과 함께 조화가 이루어지는 풍성한 맛이랄까. 계란과자도 적절하게 벌써 다 뭉개졌어. 계란과자의 식감이 적절하게 남아있구만. 충분히 혼자서도 만들 수 있고 고급스러운 맛을 집에서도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저트야. 적극 추천하지. 음. 오늘의 디저트인 오레오 바나나 푸딩 Success!
그럼 이제는 이든님을 받아줄 마음이 생기셨나요?
실력은 쓸만한데 아직 좀 더 두고 봐야겠어. 아직 어림없지. 이 정도 가지고는. <laughs>